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오늘은 가루쿡을 할 거예요. 자, 일단 준비물 먼저 소개할게요. 먼저 이 물이랑 물은 꼭 필요하고요. 다음 이거 제일 최신 가루쿡 하고 이거 또 이거를 준비해줘요. 그리고 제가 이거 원래 이렇게 뜯어놨는데 할 거예요. 그리고 어떤 거 붙이는 건 안 할 거예요. 안 할 거예요. 잠깐만요. 작은 접시를 가져올게요. 엄마, 나 이거 담을 거야. 이거, 이거 돼? 알았어.
뭐 접시 필요해?
어, 그거 담을 거.
어쩐다니까.
아니, 그거 만든 거.
이거.
네. 아직 존, 존재하지 않은, 존재하지 않는 접시예요. 일단 여기 이렇게 있죠? 카메라를 좀, 좀, 대충 밑으로 해야겠어. 자, 먼저 소개를 할게요. 이렇게 돼 있어요. 이렇게 돼 있고요. 여기 이거 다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어요. 제가 예전에 초밥을 했는데 바로 오늘 했거든요. 그래서 이거 초밥은 약간 맛이 없어서 안 하는 게 더 나을 거예요. 잠깐만요. 먼저 일 번 여기 저는 이건 계란이에요. 계란 맞나? 맞다. 가위 좀 가져올게요. 됐다. 여기에 왔고요. 자, 설명지 좀. 설명지 일본어예요. 지금 똑같고 아니면 똑같아요. 자, 그 다음 이게 진정한 계란이에요. 일 번. 계란을 어디다 놓지?
어디 보자. 계란은 소세지 옆에다 놓는 거냐? 자, 잘라줍니다. 잘라주고요. 야, 이거를 접시 같은 건 전 안 해요. 저런 거는 전 안 합니다. 이렇게 부어놓고요. 여기 있고, 여기 좀 더 밑으로 해야겠군요. 나 이거 건드리면 안 돼. 해놓고요. 이거 물. 물이 어디 있지? 뭐야? 엄마 전 아까 그물 버렸어? 됐다. 네, 물을 가져왔고요. 물을, 물을 이렇게 해주고요. 한 두 번 정도만 열어 넣어줘요. 두 번 정도. 됐고요. 이걸 이 포크 갖고 섞어줘요. 레몬 향이 나나요? 물이 넣는 거 맞나? 이거를 살살 펴. 물이 너무 많나? 이거를 이렇게 저어주고 펴줘요. 네. 이거 원래 두 스푼만 넣어도 되는 거예요. 이거를 이렇게 살살 펴줘요. 점점 이게 젤리가 되고 있어요. 이거는 레몬 맛인가 봐요. 이렇게 되고 있어요. 이렇게 되고 있어요. 잠깐만요. 다음 시간에 계속 할게요.